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엘엔에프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현재 이 종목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홀딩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이 중에서는 이 손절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겠죠. 그래서 제가 어떤 관점으로 이 종목을 바라봐야 되는지 이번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오늘도 마찬가지로 단 한 주라도 이 엘엔에프를 보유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신규 매수를 고려하시는 이 모든 분들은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장 먼저 이 지수가 방향전환을 시도하고 있는 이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 여러분들이 뉴스를 통해서 접하셨겠지만 이 제롬 파월 의장이 말 한마디를 했을 뿐인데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미국의 나스닥 지수까지 계속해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최근에 이 금융위원회에서 제롬 파월 의장이 이번 달 영 점 이오 퍼센트의 이 금리 인상이 적절하다고 본다, 이렇게 밝혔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장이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건데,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시장에서는 뭐라고 예측을 했었냐면 영 점 오 퍼센트까지 인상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 리스크만으로도 시장이 굉장한 하방 압력을 받았었는데, 거기다가 최근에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이 전면전이 지속이 되면서 한마디로 지난 한 달 동안은 이 미국 지수 할 거 없이 우리나라 지수도 꾸준히 우하향하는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발언이 더 의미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이 전쟁 리스크가 현재 존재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지수가 반등이 나올 수 있었다는 건 뭐냐면 어느 정도 이 전쟁 리스크도 악재가 소멸이 돼가고 있는 과정이다. 즉 한마디로 이 삼 차 세계대전의 가능성이 그렇게 크지 않다는 이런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시장에는 분명한 이 상승 시그널을 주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여기에 대한 효과로 이 코스피를 포함해서 코스닥도 십오 거래일 만에 다행히 이 구백 선을 다시 넘어졌다. 특히나 이 엘엔에프 같은 지수를 추종하기 쉬운 이런 무거운 종목들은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이런 글로벌 정세도 반드시 파악을 하고 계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전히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은 바로 이 전쟁 리스크죠. 한마디로 어디로 튈지 모르는 순간적인 악재가 얼마든지 나올 수 있는 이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직까지는 긴장을 놓고 무작정 홀딩할 만한 이런 구간은 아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너무 과도한 이 비중을 싣겠다는 전략은 일단은 이런 스탠스는 여러분들이 조금 기다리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지수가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고 방향 전환을 시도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섹터를 봐야 되냐, 이렇게 파악을 해봤을 때, 자, 여기 보시는 이 양극재 관련주가 지금 현재 시장에서 주목받는 이유가 분명히 있죠. 왜 그러냐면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최근 일 개월에 이 주가 등락률을 봤을 때 주요 이차전지 섹터 중에서도 유독 이 양극재 관련주 에코프로비엠과 엘엔에프가 시장이 폭락을 하는 이런 상황에서도 굉장히 높은 상승률을 보여줬다. 그 중에서도 우리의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는 무려 십이 점 육 퍼센트나 상승이 나와주고 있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시장을 이기는 가장 강력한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엘엔에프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의 이 상승분이 결코 끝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삼월 이후도 계속해서 기대를 해봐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서 당연히 의문이 드는 게 뭐냐면, 시장의 수급이 빠지는 지난 이월 달에 이런 흐름을 봤을 때 도대체 왜 이 양극재 관련주, 그 중에서도 이 엘엔에프가 주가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었냐, 여기에 대해서 가장 이 중요한 역할을 차지했던 게 바로 이 테슬라에 관련된 호재가 나왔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재료 자체가 워낙 강력한 상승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삼월 이후에도 계속해서 주가에 영향을 줄 거고, 특히 이 수급적인 면에서 상당히 많은 자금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유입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테슬라에 대해서 현재 이 엘엔에프가 계약 관계에 있다는 건 이미 이전부터 시장에 알려진 사실인데, 결정적인 게 뭐냐면 앞으로 이 테슬라에 대해서 직접 납품을 할 수 있다는 이 재료가 굉장히 강력한 거죠. 왜냐면 이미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지금까지는 이 엘엔에프에서 바로 테슬라로 공급을 한 게 아니라 이 양극재를 중간에 엘지엔솔을 거쳐서 테슬라에 공급을 하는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어느 정도 마진이 줄어드는 이런 부분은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감수를 해야 되는 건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지금 현재 이 테슬라가 배터리 자체 생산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죠. 그 말은 뭐냐면 이 테슬라가 배터리를 자체적으로 생산하게 되면 중간에 이 엘지엔솔 같은 혹은 에스케이온 같은 이런 배터리 기업을 거칠 필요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즉, 이 엘엔에프 같은 양극재를 다루는 이런 기업과 직접적으로 계약을 체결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효과로 인해서 엘엔에프의 주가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즉 한마디로 테슬라 같은 기업이 현재 이 배터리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자체 생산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기술력이 올라왔는데 궁극적인 이 양극재에 대해서는 아직 한참 멀었다. 바로 이 점 때문에 지난 이월 달에 시장을 이기고 주가가 그나마 반등이 나올 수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현재 이 엘엔에프 주주분들을 따로 모아놓은 이 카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죠. 당연히 카톡이기 때문에 제가 어떤 영리적인 목적으로 운영하는 게 아니라 제 영상 봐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과 신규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이 현재 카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다. 그래서 현재 이 방 안에서 여러분들이 주주분들끼리 서로 소통도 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끼리 갖고 있는 이런 정보도 현재 교류를 하고 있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커뮤니티 안에서 여러분들이 이 카톡방에 들어와 있는 것만으로도 내가 알게 모르게 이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다. 그리고 이 화면에 보이신 것처럼 제가 그날그날에 어떤 지수 상황에 대해서 분봉이나 일봉을 통해서도 지금 현재 어떤 상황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이런 관점들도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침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유하시는 이런 정보들 외에 제가 따로 영상 제작하기 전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 한마디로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이런 새로운 뉴스들은 전부 다 제가 다른 것도 아니고 이 카톡방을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평단가를 남겨주시면 제가 개별적으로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매 대응하시는 게 좋은지 제가 매수매도 타이밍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요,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카톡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해서 이 카톡방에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제 제가 어떤 영리적인 목적으로 운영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카톡방 안에서 여러분들이 종목과 관련되지 않은 한마디로 이런 상업적인 글을 남기시는 분들은 제가 전부 다 강퇴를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가 생각하는 거는 천 분 정도 이 방에 초대를 할 생각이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문자를 주시는 분들 순서로 해서 전부 다 링크 보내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추가적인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최근에 이 키움증권에서 추가적인 레포트가 또 나왔죠. 근데 여기서 이제 얘기가 나온 게 바로 이 올해 신공장에 대한 얘기가 다시 한번 강조가 됐어요. 이제 정확히는 이 신공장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 분기 굳이 이 공장을 얘기를 하는 건데, 지금 이 공장이 신공장이 주목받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지금 대규모로 건설이 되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나와 있지만 생산량이 십이만 톤으로 확대가 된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요, 이 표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오만 톤 정도였던 엘엔에프의 생산 능력이 이 이 분기에 건설이 완료되는 굳이 이 공장에 대한 영향으로 인해서 무려 십이만 톤까지 확대가 될 거다. 그리고 당연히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미 이 추정치를 보시면 이십오 년까지 무려 이십만 톤까지 이 생산 능력이 확대가 될 거라고요. 자, 근데 이게 어디까지나 추정치에 불과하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겠는데, 그 말은 뭐냐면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테슬라와의 관계가 조금 더 파트너십이 견고하게 이어진다고 하면 이 생산량이 추가적으로 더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 그리고 현재 이 증권사에서 나오는 얘기가 뭐냐면 지난 이천이십일 년도에 여기 보시면 엄청난 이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기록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확보한 이 현금을 가지고 지금 현재 해외 합작법인을 통해서 신규 공장을 건설할 거라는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바로 이런 부분 때문에 이 키움증권에서 목표가를 다시 얼마로 수정을 했냐면 이십칠만 원으로 제시를 했다. 당연히 투자 의견은 매수죠. 자, 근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이십칠만 원이라는 목표가는 제가 생각하는 금액의 이 일 차 목표가에도 채 미치지 못한다. 즉, 제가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고 무난하게 이 삼십만 원까지는 가볍게 올라줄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혹시라도 이 수익 매매 관점에서 이 종목 홀딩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 반드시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이 해외 공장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테슬라와 아주 깊은 연관이 지금 현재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재료가 구체적으로 언제부터 나오냐, 삼월 중순 이후에 본격적으로 나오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이 생산 능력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증가할 거기 때문에 당장 이천이십이 년 올해 매출이 무려 이조를 넘어갈 거라고 지금 추정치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게 더욱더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바로 이 차량용 반도체가 전 세계적으로 부족한 이런 상황에서 양극재 관련 기업인 엘엔에프에는 전혀 타격이 없었다. 이 부분이 가장 큰 의미를 우리가 둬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지금 현재 이 엘지엔솔을 포함해서 올해 에스케이온 같은 이런 고객사들이 계속해서 다변화되고 있는 이런 부분도 앞으로 계속해서 호재로 인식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강조를 드리고 싶고, 그리고 한 가지 제가 잠깐 언급하고 넘어가고 싶은 게 뭐냐면 앞으로 여러 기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시겠지만 이 수주잔고에 대한 이 호재로 인해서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왜냐하면 이 수주잔고가요, 작년 삼 분기 말 기준으로 해서 무려 이조 육천억이 넘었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올해 일 분기까지의 이 수주잔고가 추가적으로 발표가 된다고 하면 이게 역대급 수치를 기록할 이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강조를 드리지만 국내 기업에서 일 년에 이 매출이 이조 원을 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주가가 선반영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앞으로 어느 정도 변동성은 있겠지만 궁극적으로 우상향할 거라는, 그리고 그게 현재 포지션을 바닥을 찍고 앞으로 계속해서 올라갈 거라는 이런 의견이 굉장히 강한 거죠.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수주잔고에 대한 호재를 포함해서 그리고 테슬라 관련된 이런 앞으로 나올 호재들을 전부 다 제가 정리를 해서 삼월부터 사월까지 어떤 식으로 이 일자별로 이 시장에 현재 호재와 악재가 남아있는지 제가 전부 다 정리한 이 자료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 중에서는 아직까지 나오지 않은 이 보도 자료에 대한 키워드도 제가 같이 포함을 시켜놨다. 그래서 제가 입수할 수 있는 모든 경로를 통해서 확보한 이 자료들을 제가 그동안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해왔기 때문에 이 엘엔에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비중을 실어놓은 상태에서 약간의 손실 구간에 있으신 분들은요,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자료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까지 업데이트해놓은 이 모든 자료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주변에 이 엘엔에프나 양극재 관련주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이 있다고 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이 자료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공유를 해달라. 그래야만 우리나라처럼 이 세력이 좌지우지하는, 즉 이런 악재가 터질 때마다 중간중간 개미털기를 하는 이런 주식시장에서 이 개미 투자자분들이 살아남을 수가 있다. 그리고 결국에는 엄청난 수익을 거두고 나오실 수가 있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기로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